은퇴 후 개인택시. 왠지 내 차로 내가 일하면 편하지 않겠어? 하고 생각됩니다. 출퇴근도 없고 사람들처럼 경쟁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이제는 좀 편하게 벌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더 간절해집니다. 그런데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그게 당신 탓이 아닙니다. 환경이 바뀌었고 시장의 리듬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죠. 퇴직금으로 개인 택시면 준비 끝 아닌가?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초기 비용이 아니라 지속 시스템입니다. 체력 리듬, 감정 노동, 플랫폼 변화, 경쟁 구조, 건강 유지. 이 다섯 가지가 준비되지 않으면 일은 내가 하고 싶은 만큼이 아니라 버텨야 하는 만큼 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은퇴 후 실패는 능력 부족이 아니라 환경 오판이다. 그리고 미리 알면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후 개인 택시가 왜 쉬운 선택처럼 보이지만 어렵게 유지되는지, 왜 일 년 만에 포기하게 되는 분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개인 택시를 선택할 때 기대하는 건 단순했습니다. 회사처럼 시간에 쫓기지 않고 내가 원할 때 출근해서 내 페이스대로 일하며 안정적으로 수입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었죠. 평생 조직에서 누가 정해준 시간표에 맞춰 움직였으니 이제는 내 시간에 맞춰 일하자는 마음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작하고 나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게 바로 이 기대와 현실의 간극입니다. 택시는 내가 쉬고 싶은 시간에 쉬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손님이 많은 시간은 대개 밤, 주말, 날씨가 안 좋은 날입니다. 결국 몸이 쉬고 싶은 타이밍에 오히려 밖으로 나가야 하고 그 리듬에 적응하지 못하면 하루가 늘 뒤틀린 느낌이 듭니다. 은퇴 후의 시간은 여유롭다고 생각했지만 시장의 리듬에 끌려다니게 되는 순간 일이 나를 잡아끄는 구조가 됩니다. 체력 문제도 생각보다 큽니다. 오십 대라고 체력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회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겁니다. 젊을 땐 하루 힘들어도 자고 일어나면 다시 힘이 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피로가 다음 날로 넘어가고 조금만 무리가 생겨도 허리, 목, 무릎이 바로 반응합니다. 장시간 운전으로 몸이 뻐근한 날이 늘어나고 쉬고 싶어도 쉬면 그날 수입이 바로 줄어드는 구조라 쉬는 것도 눈치가 보입니다. 그래서 아프면 쉬는 게 아니라 아픈 채로 버티게 됩니다. 이건 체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회복 시스템 없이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재정적인 부분도 현실이 다릅니다. 퇴직금은 여유 자금이 아니라 인생 후반의 안전망입니다. 하지만 개인 택시를 시작하기 위해 면허를 사고 차량을 준비하고 장비를 갖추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한 번에 빠져나갑니다. 투자니까 금방 회수하겠지라고 기대했지만 시장 수익 구조가 예전과 달라져 그만큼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플랫폼 경쟁이 치열해지고 호출 수요가 분산되면서 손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나고 수익은 줄어듭니다.
그제야 느끼게 됩니다. 은퇴 자금은 무엇보다 지켜야 했던 돈이라는 걸. 잘못된 선택을 빠르게 수정하고 싶어도 이미 돈이 묶여 있어서 방향 전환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가장 예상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감정 노동입니다. 은퇴 전에는 직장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역할과 위치가 있었죠. 하지만 택시는 하루에도 여러 번 낯선 사람들과 마주해야 하고 가끔은 무례함이나 불쾌함을 감당해야 합니다. 특히 오랜 시간 성과와 책임으로 살아온 분들에게는 갑작스런 감정 소진이 예상보다 크게 다가옵니다. 몸만 쓰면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시작하면 마음이 먼저 지칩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감정 회복 루틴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결국 문제는 능력이 아닙니다. 지식과 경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의지가 약해서도 아닙니다. 새로운 환경에 필요한 리듬, 체력, 회복 방식, 감정관리 시스템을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은퇴 후의 실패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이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일하던 환경, 시장의 속도, 몸의 회복 방식이 모두 달라졌는데 그걸 예전 감각 그대로 받아들여 뛰어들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긴 겁니다. 직장에서 쌓은 경험과 책임감, 성실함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건 여전히 당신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하지만 은퇴 후 삶은 그 자산을 어떻게 쓰느냐보다 어떤 환경과 리듬 속에 놓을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체력을 불태우는 시대가 아니라 에너지를 관리하고 회복하는 시대이고 경험만큼 중요한 건 환경 적응력입니다. 무엇이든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소중하지만 지금은 잘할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조급하게 뛰어드는 순간 선택이 좁아지고 선택이 좁아지면 버티는 일이 됩니다. 하지만 충분히 관찰하고 작게 시도하고 몸과 마음의 리듬을 확인해가며 가면 다음 이십 년은 다시 한번 성장과 발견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멈춘 게 아니라 새로운 시작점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래 갈 수 있는 방식을 찾는 것입니다. 그게 곧 은퇴 후 성공의 핵심입니다.